8, 9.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판타지TV 게임채널 판타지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늘도 리뷰를 다시 돌아왔거든요. 뭐냐면요, 오늘은 블록마라톤 카트 리뷰를 할 건데요. 자, 리뷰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시작, 플레이! 자, 가볼게요. 블록마라톤 카트 리뷰 시작. 자, 일단은 이거는 무시해 주시고요. 무시. 네. 창고에 가시면은, 자, 일단은 창고에 가시면은 이렇게 카트들이 많잖아요. 여기 중에서 제가 한 리뷰는 블록마라톤 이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을 리뷰를 할 건데요. 자, 그 다음에 영구는 아직은 영구는 아니지만 일단은 기간제예요. 지금은 기간제라서 기간제든 아니면 영구 카트든 상관없는데 저는 한번 리뷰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한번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모습은 이렇게 하고요. 저는 옆모습, 다음에 뒷모습은 이렇게 부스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스터 쓰면 이렇게 되고요. 그렇죠. 자, 또 옆모습. 자, 그럼 이렇게 다 보여드렸으니까 일단은 중요한 거는요, 레벨업. 자, 레벨업 보여드리기 전에, 자, 꼭 이런 거를 넘어가요. 가속 끌기, 코너 속도, 게이지, 힘 강화, 커브 드리프트, 민첩, 부스터 시간 이렇게 있는데, 속도 쪽으로는 이렇게 많긴 한데 힘 강화는 약간 조금 그러네요. 자, 그러면 일단 레벨업을 한번 볼게요. 일단은 4레벨을 찍었고요. 아직 만렙은 아니지만, 자, 그 다음에 능력치는 아무것도 안 찍은 상태예요. 자, 이것도 그렇고 나중에 만땅 되면은 제가 이거 알아서 개인적으로 찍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커스텀 들어가면은 페인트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은 일반 그 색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노란색처럼 돼 있거든요. 노란색, 그 다음에 연두색, 그 다음에 빨간색 있는데 이거 일반 색깔이에요. 이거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특수 색깔은 핑크색, 그 다음에 검정색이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검정색을 선택했습니다. 자, 특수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 색깔 제가 뽑아놨고요. 자, 검정 걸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뭐지? 일단은 가기 전에 훈련장 먼저 비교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한번 일반 주행을 달려볼까 하는데 일단은 비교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일반 속도를 측정하고 그 다음 부스터 측정, 그 다음에 뭐 그런 거 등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손 안 댔고요. 지금 일반 속도 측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죠? 자, 못 보신 분들은 자, 스톱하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부스터 시간 맞아. 그거 빼먹으면 안 되죠. 부스터 시간 뒤로 해서 부스터. 자, 보셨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끌기 속도, 끌기. 자, 보셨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시 한번. 자, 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보셨죠? 그리고 이제 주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주행 달려볼게요. 자, 일단은 이번에는 제가 이제 스피드 이제 가볼게요. 이제 원래는 무브 하려는데 여러분들이 또 지루할까봐 또 오늘은 다르게 가볼게요.
매칭해보고 일단 달려볼게요. 일단은 사람들이 늦게 늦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냥 매칭으로 한번 가볼게요. 매칭 성공. 자, 가볼게요. 출발합니다. 이거 이번 맵은, 아니, 이번 거는, 모보가 아닌 스피드전입니다. 스피드전, 여러분들. 자, 가볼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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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리뷰니까 리뷰 중심으로 할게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좋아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누구보다 더 빠르게, 남들과도 다르게 갑니다. 출발. 아직 힘이 더 필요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빨리 max 정도 찍어야 된대. 아, 이거 속도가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 쓸만하는데 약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힘이 더. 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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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3등까지 들어가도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실력이
이 정도면은 자는 거죠, 여러분들. <laughs> 자,
실력이 굉장하네요.
실력이 굉장해요. 네, 감사합니다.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군지는 몰라도 감사합니다.
자, 조금만 더 아쉬워가지고 한번 <laughs> 그러면 1대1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모르는 분들이랑 한번 가볼게요. 1대1로 한번 해볼까요? 하면 2대2? 1대1로 한번 가보자. 가보자, 한번. 가자. 자, 가봅시다. 이거는 아는, 저도 이거 아는 맵인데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떨리는 순간이죠. 네. 네, 네, 조심하게. 네, 조심하게. 예, 갑니다. 네. 가요. 아, 박았어. 어떻게 날라갔어. 부스터가 날라갔어. 부스터 게이지가 날라갔어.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이러면 안 될 텐데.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그냥 보시지 마시고 댓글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냥 보는 거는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들. 댓글과 함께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잘하는 거죠, 여러분들? 그쵸? 오, 쉣. 자, 골인. Nice. Thank you. Thank you, money. Yeah. Wow. 대박. 자, 한 번 더 하실? 오케이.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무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 오케이.
허! 오케이. 안 박았어. 박지 않았어. 괜찮아. 지금까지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박았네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어쩔 수 없는 것이라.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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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몇 번 박는 거야 도대체? 허! 오케이. 그렇지. 자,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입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바퀴. 자, 갑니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아, 안 돼. <laughs> 아, 실수로 박아버렸네. 네, 괜찮아요. 실수는 빼고는 잘했습니다. Thank you. 리타인가요? 네, 리타였습니다. 자, 상대방은 리타야. 리타 당하셨고요. 자, 그러면 무한부스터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무한부스터를 가장 좋아하고 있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한번 가볼게요. 자, 시작 눌러주세요. 시작 버튼 눌러라잉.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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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자, 이럴 때는 빨리빨리. 자, 무한 부스터. 자, 갑니다. 출발합니다. AI를 빼놓고 그러면 1대1이겠죠? 여러분들? 1대1. 자. 오, 덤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아, 너무 잘한 거 너무 티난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쫓아왔어. 응? 쫓아왔어. 막지 마세요. 갑니다. 저는 안 봐줍니다. 갑니다. 저는 지금 악물고 있는 지금 상태라서 자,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잘 가고 있어요. 그렇지, 나이스. 이겼어요. 1대1에서 이겼습니다. Thank you.
무빙 고수군요.
무빙 고수군요. <laughs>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네.
Thank you. 수고하세요. <laughs> 자, 다음 손님. 자, 다음 손님은 누굴까요? 아, 추방시켰네요. 자, 가볼게요. 이거 약간, 이 맵은 약간 좀 애매하면서 가볼게요. 애매하거든요, 이 맵이. 코너가 엄청 많아가지고. 갑시다. 전 절대 지지 않습니다. 질 때도 있지만 결코 지지 않겠습니다. 저기요? 지지 않겠습니다. 영웅을 받들겠습니다. 자, 지금 뒤에 포기한 건지 못 쫓아오고 있는 건지 몰라도, 네, 지금 약간 빠르게 좀 가볼게요. 아유, 실수했어요. 실수 한 번. 여러분들 실수 한 번쯤은 봐줘도 되죠, 여러분들? 자, 실수는 한 번쯤은 괜찮아요, 여러분들. 사람은 누구나 실수는 한 번이라도 해도 괜찮아요. 몇 번은 박아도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라서. 자, 박는 거 빼고는 <laughs> 자, 잘했습니다. Thank you. Yes. 자, 아쉬우니까 한 판 더 할까요? 아쉬우니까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도록. 자, 안녕히 계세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한 판 더.
아, 추방. 근데 추방은 그만 좀 하시죠. 아니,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라도 이건 에바 아니야? 오케이, 가볼게요. 아, 근데 닉네임이 저 상대방 닉네임이 너무 야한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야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laughs> 닉네임이. 아, 저만 그런 거예요? 저분이 너무, 너무 야한데? 닉네임이? 아이고. 아, 실수. 아, 실수 안 했다면은, 갈 수 있었는데. 아, 그놈의 실수. 그놈의 실수. 야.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바로 뒤가 있어가지고 금방 쫓아가요. 금방 쫓아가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떨어졌죠? 떨어졌죠? 네. <laughs> 자, 이거 실화입니까, 여러분들?
친구 추가 부탁해요.
친구 추가 부탁해요. 아니, 갑자기 친구 추가? 한번 걸어볼까요, 여러분들? 아, 친구 목록이 가득 찼네요. 아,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날 리뷰는 영상에는 무엇이라고 돼 있나요, 여러분들? 맞아요. 예, 역시 여러분들 똑똑합니다. 블록마라톤 카트 리뷰 영상 이렇게 이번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laughs> 많이 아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다시 좀 준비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 여러분들. 판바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해주시고 예쁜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안녕. 판바.